7월달 하루하루 보내기 힘드시죠? 밤에는 후덥지근하고 계속해서 비는 내리고 또 여러 가지 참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을 텐데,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우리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우리 안에 참된 은혜 주시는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한번 옆에 계신 분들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승리합시다. 오늘 우리가 함께 또 살펴볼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준 우리가 흔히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말씀 가운데 여섯 번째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는 늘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 고백하는 이 말씀을 살펴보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은 기도로 끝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기도하는 대로 살아가야 하는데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성경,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성경은 참 글자가 많죠. 너무나도 글자가 많고 마음 먹고 읽으려고 하면 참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열심히 읽다가 레위기쯤 가서 또 넘어지기도 하고 하는 게 하나님 성경 말씀이지요. 그런데 이 성경 말씀을 너무나도 많은 글이 있지만은 한 가지로 요약해서 주제를 말한다라고 이야기하면 성경의 주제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끝없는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얼마만큼 사랑하십니까? 자기의 아들을 그렇게 죽여서 우리를 구원하시기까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은 무엇으로 시작됩니까? 죄로 인하여 죽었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에서 우러난 죄인된 우리를 향한 용서에서부터 하나님의 사랑은 시작됩니다. 사랑한다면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용서하지 못한다는 것은 거꾸로 말하면 사랑하지 못한다는 거지요.
하나님은 죄악에 빠져 하나님을 떠난 인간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우리의 사랑은 늘 끝까지 가지 못할 때가 많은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창세전부터 여러분들을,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랑할 만해서 사랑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요즘 계속 새벽마다 예레미야서를 읽고 있는데 배역한 백성들이지요. 하나님을 떠나 내가 원하는 것들을 쫓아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 떠난 채 하나님을 향해서는 선함이 없고 이 악을 향해서는 그렇게 달려가는 우리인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창세전부터 사랑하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중간에 취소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끝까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죄악에 빠져 하나님을 떠난 인간을 끝까지 사랑하셨기에 무엇을 하셔야 했습니까? 우리를 용서하셔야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떠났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버렸거든요. 하나님 마음을 너무나 아프게 했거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볼 때는 우리는 용서받지 못할 자인데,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성품을 가지고 계십니까? 긍휼이 풍성하시고요. 그냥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큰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계신 분이시기에 우리를 뭐 하신 것입니까? 조건 없이 용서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성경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흔히 사랑합니다, I love you 라고 말하지만 그것은 그저 내가 좋아하는 감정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신 사랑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사랑하지 못할 사람까지도 사랑하는, 그 사람까지도 용서하는, 정말로 그 모든 허물을 덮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이렇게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마태복음 6장 12절 말씀은 이러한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이 담긴 기도인데, 이 기도를 할 때 우리는 그저 그냥 입술로만 고백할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정말로 용서받지 못할 인생인데 나를 하나님이 어떻게 용서하셨는가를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용서함으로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기도하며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우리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요. 우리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아멘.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기도는 정말로 중요한데요. 이 기도를 잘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기도를 잘못 해석하면 잘못된 구원론으로 갈 수도 있고요. 그렇죠? 이 기도를 잘못 해석하면 내가 용서받은 것이 나의 구원, 나의 공로, 나의 어떠한 잘남 때문일 수도 있다는 것을 저희들은 발견할 수 있기에 이 말씀을 잘 우리는 해석해야 할 것입니다. 이 기도를 여러분 잘못 오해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처럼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저 이 표면적인 문장 그대로 해석한다면 우리는 잘못된 구원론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해야, 내가 저 용서받지 못할 사람 내가 용서해야, 그리고 또는 용서하였기에 나의 죄도 하나님이 용서하신다라고 해석하면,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해석하면 이 구원은 누구로부터 온 것입니까? 나로부터 온 것입니다. 내가 용서하였기에 이 구원이 내게 찾아온 것이 되어버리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 순서를 잘 우리가 맞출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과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우리는 결코 용서받지 못할 자였습니다. 아무리 어떻게 해도 용서받지 못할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죄가 얼마나 컸으면 죽어버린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져 버린 겁니다. 이을 길이 없습니다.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인데, 하나님은요, 한량없는 사랑과 용서하심으로 인하여, 무조건적인 은혜로 인하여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고 용서받게 하셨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용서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 내가 다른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보다 조금 더 용서받을 만해서 내가 여기 있지 아닙니다. 우리는 아무도 용서받을 자격이 없는 존재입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 99%, 나는 한 1%는 안 되겠어요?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뭐 할 것이 없다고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이란 존재는요, 내가 조금이라도 공로가 들어가면 나를 높이려고 합니다. 내가 조금이나마 무언가를 그렇게 더했다면 내게도 공로가 있지 않는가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 인간이란 완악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애초부터 처음부터 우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구원을 베푸시고자 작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전적인 은혜로, 100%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들 완전한 죄인이었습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요즘 사람들은 당신이 죄인입니다 이야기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처음 이제 예배를 드리고 하실 때에 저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는 줄 알아요? 긍정적인 이야기 많이 해라고 하시더라고요. 자꾸 긍정적인 이야기 해야지 자꾸 막 나를 죄인으로 만들고 이렇게 하면 되겠냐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게 여러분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반응하는 자세입니다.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이야기해야 되지 않습니까? 저는 성경을 설교하고 싶은 목사입니다. 성경은 죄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하고 이 죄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자답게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참여하여 성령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지나야 하는 길이 있다면 바로 죄라는 길입니다. 이 죄를 해결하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내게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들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세상을 전적으로 사랑하는 존재였으며 하나님을 멸시하는 하나님의 원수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원수인 우리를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택하여 주셨기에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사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 가운데 보내어 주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이 네가 누구 용서하면 나도 너 용서해 줄게, 이런 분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우리의 구원은 보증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들쭉날쭉할 것입니다. 왜입니까? 저와 여러분이란 존재가 남을 늘 한결같이 용서할 만큼 너그러운 사람입니까? 그렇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알다시피 나라는 존재는 매일매일 한량없는 넓은 바다와 같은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수용하고 용서하고 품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 존재가 되고 싶어 하지요. 저는 그런 목사 되고 싶습니다. 그런데 항상 항상 저라는 인생의 한계에 부딪힙니다. 물론 사람들에게 표현은 하지 않겠지만 혼자 속으로 삭힐 때도 많고, 참 내가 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구나라고 스스로를 참 하나님 앞에 부끄럽게 여기며 나갈 때도 많은 것이 저라는 존재입니다. 용서하고 싶지만 마음속으로 쉽게 용서하지 못하는 저의 민낯을 볼 때가 참 많습니다. 이것이 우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연약한 우리이지만 그러나 우리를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용서함을 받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 또한 그리스도를 닮아 용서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은 바라십니다. 여러분, 행복한 가정의 비결이 뭘까요? 행복한 관계의 비결이 뭘까요? 행복한 교회의 비결이 뭘까요? 행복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완전한 부부가 모여야 하는 겁니까? 행복한 관계를 위해서 정말로 완전하게 관계를 잘하는 사람들끼리만 모여 있어야 됩니까? 행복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완전하게 성숙한 성도들만이 교회에 있어야 됩니까? 아닙니다. 절대로 우리는 그럴 수도 없고 그러한 존재도 아닙니다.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어떻습니까? 서로 좋을 때는 좋지만 또 맞지 않을 때도 많고요. 서로를 온전히 다 이해하지도 못하고요. 서로가 서로에게 다 온전히 맞추지도 못하기 때문에 서로를 아프게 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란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어려움을 은혜 가운데 풀어갈 수 있게 하는 힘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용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나가야 되는 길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용서를 받은 자인지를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용서의 은혜를 내가 깊이 깨달은 만큼 우리는 용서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고 그 감사로 인하여 내게 상처를 주거나 죄를 지은 사람까지도 주님의 마음으로 용서하고 품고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용서에 대한 설교를 한번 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물론 용서는 주님의 뜻이기도 하지만 용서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가장 아픈 시간을 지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물론 용서받지 못한 사람도 괴롭지만 용서하지 않고 늘 마음속에 그 사람을 향한 원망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사람 자체가, 그 마음 자체가 무엇이라고요? 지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게 된다면 그 미움으로 인해서 어둠 속에 갇힌 삶을 살게 됩니다. 영화를 보면 복수하는 영화 많잖아요. 내가 저 사람을 절대로 용서하지 않으리, 어린 시절 내게 상처를 준 사람 용서하지 않으리, 수십 년 동안 막 복수를 계획해요. 그런데 이 사람의 인생은요, 용서하지 못했던 그 어린 시절에 머물러 있더라고요. 세월이 흘러가도 전혀 자라질 않습니다. 그 자리에 멈추어서 거기에만 몰두하고 있는 거죠.
용서하지 못함으로 과거에 갇힌 삶을 살게 되고 오늘을 감사함으로 살지도 못하고 내일을 꿈꾸지 못합니다. 마음속에 날마다 용서하지 못함으로 내 안에 독을 쌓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라도 용서를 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자리에 있는 분들 모두가 저마다 나를 힘들게 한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가장 가까운 부모일 수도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부모로 인해서 상처받았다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믿었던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아 내가 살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그것만 생각하면 속에 분통이 치밀어 오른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것을 품고 살아가는 것은 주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은 내가 내려놓을 수 없지만 주님께 맡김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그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긍휼로 덮어주시고 회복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또 기도한 대로 용서함으로 우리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을 내 마음속에서 내려놓아야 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 용서하지 않고 계속 복수심에 가득 차 있으면 여러분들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지 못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여러분 악한 존재인지 아십니까? 좋은 말보다 우리는 나쁜 말 하기를 더 좋아하는 악한 본성 가지고 있고요. 선한 말, 좋은 말은 힘을 다해서 해야 되지만 악한 말, 남을 미워하는 말, 남을 낮추려고 하는 말은 힘을 다하지 않아도 저절로 나오는 것이 우리 인간의 악한 본성입니다. 우리는 아직까지 완전히 주의 자녀 되었지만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신분을 잊고 살 때가 있습니다. 진노의 자녀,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전의 삶을 그리워하며 살아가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있지 않으면 어느샌가 용서하지 못하고 복수심에 사로잡히게 되고 정말로 내 마음을 지옥으로 만드는 삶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용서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다면 우리는 용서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용서는 여러분들 아까 얘기했지만 구원은 내 힘으로 얻을 수 있습니까? 되지 않습니다. 자력 구원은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절대적으로 타력 구원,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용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용서란 것도 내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부어질 때에 우리는 누군가를 용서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내가 얼마나 은혜 가운데 용서받은 존재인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 앞에 깊이 잠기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용서받지 못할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시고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겁니다. 은혜 받고 성숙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정말로 자라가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얼마나 얼마나 처절한 죄인이었는지를 깨닫는 사람이 믿음 안에 성장합니다. 나는 뭐 그 정도는 아니었어 라고 생각하면 자라지 못합니다. 하지만 나는 정말로 연약합니다. 나는 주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나는 완전히 파산한 자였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납작 엎드려 주의 은혜를 구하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 같은 죄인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첫 번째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나 같은 죄인 주님 용서해 주셨는데 내가 이러한 1만 달란트와 같은 빚을 탕감받았는데 나 또한 하나님 내게 정말로 잘못한 사람이 있을지라도 그 100데나리온 빚진 그 한 사람을 내가 용서할 수 있는 넉넉한 주님의 마음을 부어달라고 기도할 때에 주님은 그 기도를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그 용서를 할 수 있는 은혜와 길마자도 허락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이 기도를 하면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확인합니다. 거기에서부터 타인을 향한 용서가 시작됩니다. 내가 용서받은 것을 깨닫는 데에서 남을 향한 용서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평생 교회 다녔는데 변화가 없다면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겁니다. 죄송하지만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은혜를 받는다면 변화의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내 말이 변하게 되고 내 생각이 변하게 되고 삶을 대하는 태도가 변하게 되고 세상을 읽어나가는 눈이 변하게 되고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은혜 받은 자의 증거입니다. 그리고 또 무엇이 변합니까? 우리의 마음의 넓이가 변합니다. 마음의 넓이가 변하는 거죠. 모든 것을 은혜로 감사로 해석할 수 있는 마음의 넓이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게 상처를 준 사람까지도 품을 수 있게 되고 그 사람을 도리어 불쌍히 여기며 기도할 수 있는 지경까지 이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성령께서 내 안에 가득하게 임재하셔서 하나님 나를 용서의 은혜로 이끌어 달라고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용서는 우리에게 있어 축복의 길로 나아가는 문입니다.
제가 아까 용서할 때에 용서받은 그 사람도 복받은 거지만 용서할 때에 우리가 복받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풍요로운 삶을 용서함을 통해서 그제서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자유를 맛보지 못한 채 늘 어딘가에 얽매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지요. 성경은 우리를 향해 이렇게 용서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13절인데요. 골로새서 3장 13절 말씀을 우리 시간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어떻게 해요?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에베소서 4장 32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서로 친절하게 하며 서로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처럼 우리가 용서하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너희는 용서받지 못할 사람인데 용서받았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에게 잘못한 사람 너희가 용서하지 않는 것이 마땅한 일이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용서를 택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회를 하며 부목사 시절을 십몇 년간 지내면서 저를 힘들게 한 분도 때론 있었던 것 같아요. 참 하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이야기하셨던 분들도 있었고, 그로 인하여 혼자 끙끙대며 아파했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 아시더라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진실되니 굳이 이것을 해명하지 않아도 그저 그 자리에 묵묵히 기도함이 있으니 하나님이 다 들추어내시고 결국 결국 그 모든 일들 가운데 도리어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 시간을 지나며 참 배웠던 것이 있다면, 나 또한 목사로 부름받았지만 나를 어렵게 하는 이 사람이 용서가 되지 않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지 않으니 제가 사역할 수가 없습니다. 용서하지 않으면서 제가 설교를 할 수가 없네요. 하나님, 사랑하라고 이야기하고 용서하라고 이야기해야 되는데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거짓말쟁이로 살고 싶지 않습니다. 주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주님 앞에 맡겼더니 내 안에 하나님이 참된 자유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도리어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모든 것들 풀려지고 도리어 그분이 제게 가장 큰 동력의 은혜자가 되게 하신 것을 주님은 경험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용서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이 교회 안에서나 가정 안에서나 서로 용서함으로 그 묶여진 모든 견고한 진들을 다 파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여러분들 쉽게 여러분들의 삶을 알지도 못한 채 용서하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용서는 여러분들 쉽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말입니다. 그 사람이 내게 한 일 생각하면 어떻게 용서할 수 있단 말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목사님 한번 내 상황 되어보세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받은 인생의 상처를 생각하면 도저히 용서한다라고 말할 수 없을 수도 있겠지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용서하기 쉽기 때문에 용서하라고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에게도 용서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시면서 우리를 용서한 것이 하나님에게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기에 너무나도 아프셨고 괴로우셨습니다. 그러나 그 용서가 우리 인간을 생명으로 옮길 것을 아셨기에 하나님은 십자가의 은혜로 그 모든 아픔을 다 짊어지고 우리를 친히 용서하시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당한 아픔과 상처가 아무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여러분들에게 지은 죄가 하찮은 문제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아프고 그렇게 괴로울지라도 너희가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용서함으로 인해서 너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더 클 것이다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내게 준 상처와 아픔보다 더 큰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게 부어주신 큰 사랑과 은혜가 그들이 내게 준 상처와 아픔보다 더 큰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놀란 큰 사랑 받았기에 우리는 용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의 은혜 가운데 용서할 수 있습니다. 내게 주신 큰 은혜로 내게 상처 준 그 사람들을 용서하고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야 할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이 증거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의 메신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안에 묵혀있던 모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들 오늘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 묶인 것들이 있습니까? 주님 풀어주시고, 어떤 분들은 돌아가신 분들을 향해서도 용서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내 아버지가, 내 어머니가, 내 가족이 내게 한 일을 생각하면 그분은 지금 소천하셨지만 저는 아직도 용서하지 못해요. 이런 분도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주의 은혜로 채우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이끄시고 참된 자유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